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인생의 목표를 찾는 질문. 버려진 자동차에서 잠을 자던 인생에서 우연히 삶의 목표를 찾은 남자가 있습니다. 한 시간에 수억을 받는 강사가 되고 큰 회사의 대표가 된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말하는 목표를 찾아내는 일곱 가지 질문입니다. 첫째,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지닌 다섯 가지는 무엇인가? 일부터 오까지 우선순위를 매겨보라. 둘째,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는 무엇인가? 삼십 초 안에 적어보라. 셋째, 육 개월 뒤 죽는다면 그동안 어떤 일을 하겠는가? 넷째, 복권에 당첨된다면 그 돈으로 무엇을 하겠는가? 다섯 번째, 어려서부터 하고 싶었지만 두려움 때문에 도전하지 못했던 일은 무엇인가? 여섯 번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가? 일곱 번째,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목표가 없는 인생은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배와 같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바른 목표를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어준 비전과 말씀이 가르치는 나침반으로 인생의 바른 목표를 찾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오늘의 찬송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오늘의 만나. 하나님이 주신 비전대로 삶의 목표가 세워지게 하소서. 일곱 가지 질문에 답을 해보고 내 인생의 목표를 바르게 세웁시다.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타일 속의 성경.
네덜란드 가정에서 흔히 보는 파란색과 흰색의 장식용 세라믹 타일은 처음에 텔프트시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타일에는 보통 아름다운 풍경과 아주 흔한 풍차, 사람들이 일하고 노는 모습 등 네덜란드의 친숙한 광경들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찰스 디킨스는 십구 세기 때 그의 소설 크리스마스 캐럴에서 이 타일이 성경을 설명하는데 어떻게 사용되는지 묘사했습니다. 그는 진귀한 텔프트 타일들로 겉이 둘러싸인 한 네덜란드인이 만든 오래된 벽난로를 설명하면서 그 타일들에는 가인과 아벨, 바로의 딸들, 스바의 여왕들, 그리고 바다로 떠나는 사도들이 있었다 라고 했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식구들이 따뜻한 불가에 모여 앉아 성경 이야기를 나눌 때 성경을 가르치는 도구로 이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 사랑, 자비와 같은 성품에 대해 배웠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오늘날에도 계속 적용됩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우리에게 옛날부터 감추어진 것, 우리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것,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을 가르치라고 권면합니다. 시편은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게 전하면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말씀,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시편 칠십팔 편 사 절. 찬송 이백삼 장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 하나님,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경이로움을 알게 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이월 십사일 수요일 담대한 성도의 본분. 넬슨 만델라가 오랜 감옥 생활을 끝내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입니다. 영국 웸블리 스타디움에서는 이 위대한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칠만 관중이 모여 열광적인 분위기가 연출됐고 락과 힙합, 댄스 분야의 음악으로 열 시간 가까이 광란에 가까운 공연이 이어지다 마지막 순서인 오페라 가수 제시 노르만이 무대에 오를 차례였습니다. 갑자기 경기장의 모든 조명이 꺼지고 고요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잠시 전까지 열광적인 분위기를 즐겼던 관중들의 웅성거림도 조금씩 작아졌습니다.
이윽고 무대 가운데 눈을 감고 서 있는 제시에게 조명이 들어왔고 그녀는 반주도 없이 조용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열광적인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을 수도 있는 찬송이었지만 모든 관중들은 함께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찬양이 다 끝난 뒤 대부분의 관객은 눈물을 흘렸고 이 광경을 목격한 한 기자는 이날 웸블리 스타디움에 성령님이 임했다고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상황과 사람에 개의치 않고 담대히 성도의 본분을 지켜 행할 때 치유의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상처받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참된 진리가 여기 있음을 삶으로 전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오늘의 찬송 백팔십이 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오늘의 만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상에 복음을 흘려보내게 하소서. 언제 어디서든 담대히 신앙을 드러내고 말씀을 전하십시오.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영웅과 폭군 그리고 예수님. 베토벤은 화가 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세 번째 교향곡에 보나파르트라는 이름을 붙이려고 했었습니다. 종교적 정치적으로 압제당하던 시대에 그는 나폴레옹을 사람들의 영웅이자 자유의 투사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프랑스 장군이 자신을 황제로 선언하는 것을 보고 이 위대한 작곡가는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영웅이라 칭송했던 그를 악당과 폭군이라고 비난하면서 보나파르트의 이름을 지우려다 너무 세게 문질러 그만 악보 원본에 구멍을 내고 말았습니다. 초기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정치적 개혁에 대한 희망이 무너졌을 때 틀림없이 실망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이사의 무거운 세금과 군대의 주둔이 주는 압제에서 벗어나 살게 해주실 거라는 희망을 갖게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난 후에도 로마는 여전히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연약했으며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숙하지 못하고 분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부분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변하지 않는 상황 너머를 보았습니다. 그의 편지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작하고 끝맺었으며 편지 전체에서도 그리스도의 이름이 넘쳐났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권세를 가지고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신 그리스도, 그리고 모든 사물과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그러나 바울은 무엇보다도 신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의미와 뜻에 믿음의 기초를 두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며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은 주님이 여느 지도자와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영원히 선포되고 찬양받을 것입니다. 말씀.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찬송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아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하나님의 창조물. 유명한 여론조사기관인 갤럽에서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당신의 외모에 만족하십니까? 남자의 경우 이십팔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대답했고 여자의 경우 십삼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 그러자 남자의 구십사 퍼센트, 여자의 구십구 퍼센트가 바꾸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자신의 외모가 만족스럽다고 응답한 이십팔 퍼센트와 십삼 퍼센트의 사람들도 사실은 더 나은 외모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정신의학자 맥스웰 몰츠는 현대인의 구십오 퍼센트가 열등감이라는 질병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했고, 씨에스 루이스는 악마가 인간을 파괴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열등의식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지 못했을 때 우리는 열등감에서 위대한 모세와 바울, 엘리야도 열등감에 사로잡혀 괴로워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나를 판단하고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외모와 능력, 출신에 상관없이 나란 존재는 귀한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오늘의 찬송 사백십일 장 아, 내 맘속에. 오늘의 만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부정적인 열등감을 이겨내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귀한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정말로 믿읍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